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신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스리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은 특별새벽기도회 셋째 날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이 장 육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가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내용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앞에 부분은 그 주변 나라들, 특별히 마지막에 유다의 심판까지 예고되었죠. 어떤 면에서 그러면 이스라엘은 이제 이 징계, 하나님의 이 엄한 심판에서 제외됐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엄격하게 그 잣대를 적용하고 있죠. 먼저 <clears throat> 이전에는 비슷한 구조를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이거죠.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는 그 죄의 원인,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하고는 하나를 지적했다면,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에서는 아주 많은 것을 지적합니다. 약 일곱 가지를 지적하는데요. 첫째, 은을 받고 의인을 팔았다는 것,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았다는 것, 칠 절에는 힘없는 자의 머리털, 머리를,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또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고, 아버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고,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신다. 하나하나 하면 음, 길긴 하지만 아무튼 어, 육 절에 나오는 은을 받고 의인을 팔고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판다. 하나님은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십니다. 그런데 은 때문에 의인을 판다. 또 신 한 켤레를 가지고 가난한 자를, 하나님이 이것을 첫 번째로 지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오늘날도 이 한 영혼에 대한 가치, 이거를 물질에, 에, 물질보다 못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가 한번 돌이켜봐야 될 것 같고요. 칠 절에는 힘없는 자의 머리, 에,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어, 발로 밟는데요. 어떻게 해요? 힘없는 사람. 두 번째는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한대요. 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을, 에, 에, 이 젊은 여인을 더럽힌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젊은 여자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노예 여종을 이야기한다라고 주석서들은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은 행위들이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어, 참을 수 없으신 거예요. 팔 절에는 뭘 얘기하냐면 전당 접은 옷 위에 눕는데요. 근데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은 이 옷을 전당 잡는 건 누가 잡게 했어요? 가난한 사람이 옷을 전당 잡습니다. 그런데 그런 옷일지라도 돌려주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지금 어디에 있냐면 제단 위에, 성전에서. 그럼 이거 누가 지금 누워있다는 얘기예요? 그 옷을 제사장이 또는 성전에 있는 이들이 그것을 눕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누가 했을까요? 소위 말하면 돈 있는 사람, 부유한 사람들이 자기들이 헌금하겠다라고 드렸는데 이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헌금을 많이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거룩한 예물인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똑같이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신 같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하시겠다고 얘기해요. 징계하시는데 요 말에 이 오늘 본문 구조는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일곱 가지 죄를 지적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정반대 대조되는 이야기가 뭐냐면 하나님의 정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은혜는 넘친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 절에 아모리 사람을 멸했다. 근데 이 아모리가 얼마나 크고 어, 힘이 있고 이런 민족이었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십 절에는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함께 하셨고 그 다음에 이 아모리 사람들을 이끌어냈던, 쳐냈던 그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큰 은혜를 베푸셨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했는데, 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요? 네, 그렇지 않은 삶을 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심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어, 십사 절 빨리 다른, 다른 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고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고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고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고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누구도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것도 일곱 가지로 쫙 나열합니다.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이 짓누르시면 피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그래요. 삶이 기도가 되어야 되고요. 삶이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